6바퀴 돌았습니다. 아이고, 지각이 힘드네요. 물 한 모금 마시고 또 돌고 있어요. 그래서 땀 뺀 김에 땀 쭉쭉 빼가지고 살 좀 확 빼버리려고 지금 일부러 낮에 같으면 땀 날 수 있는데 저녁에 바람이 서늘하니까 긴팔 입고, 이게 땀나는 잠바거든요. 긴팔 입고 뛰어도 될 것 같아서 긴팔 입고 땀 쭉 빼고 집에 가서 씻고 잘라고 지금 부지런히 운동합니다. 땀나는 잠바라서 부지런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운동해갖고, 아이고, 이놈의 다이어트가 고역이네, 고역. 아이고, 살 빼기도 힘들고 쉽지가 않네요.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뺄 수 있는 데까지는 빼야죠. 계속 운동하고 최대한 운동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하고 뺄 수 있는 데까지는 빼고 그래야 그죠. 더 이상 찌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. 7바퀴 돌았습니다. 아이고, 엄청 힘들고 숨차네요.